자, 관계.
네.
Passion을 필요로 하는 회사. 자, 김일성 주체사상이 뭐야? 자,
네.
아, 김일성 주체사상이 뭔가? 아니, 몰라. 에이? 근로자의 주체사상이라고? 이게 무슨 말이야? 김일성 주체사상이 근로자 주체사상이라고? 뭘 얘기하는 거지? 아, 김일성 주체사상이 죽었나? 어, 김일성 주체사상이 죽었나, 이제?
네. 제가 알기로는 주체사상은 뭐 북한에서는 아직까지 계속 유지하는 체제라고 알고 있기는 합니다.
열정을 필요로 하는 회사라고 해서 열정. 그러니까 그 김일성 주체사상이 그 공산권 무너지고 나서 죽어버렸다는 의미구나.
네. 네네네.
아, 예. 근로자들도 이 열정이 없어.
네.
김일성 주체사상이 죽었듯이 근로자들의 주체사상도 죽었다는 뜻인데 열정이 없다는 걸 얘기하겠지. 자, 그 다음에 뜻이다. 어디?